외국인 선수를 이제 하킨스로 교체를 했습니다. 하킨스 선수가 어, 오늘 이제 국내로 입국을 하겠습니다만 어, 이 비자 문제로 일본을 갔다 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.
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또 이 펜 선수가 오늘 경기 그리고 다음 경기까지 조금 더 버텨줘야 하거든요.
네. 예.
조금 더 펜 선수가 책임감 있게 또 해줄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삼성생명 블루밍스 임근배 감독은 외국인 선수 교체 카드를 뽑아드렸는데 다음 다음 경기 때는 아무래도 하킨스 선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아, 최근에 좋은 경기력 박하나 선수가 소개가 됐고요. 박하나 선수가 이십 득점 이상씩 경기를 경기력을 좀 보여주면서 어, 결국 이 주 득점원으로 외국인 선수보다 더 많은 점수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렇죠. 국내 선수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활약을 해주면서 최근에 승수를 쌓았는데요.
네.
또 배혜윤 선수도 굉장히 역할을 잘해줬고요.
네. 그 직전 경기에서 신한은행전 어, 안타깝게도 좀 두 점 차 승리를 거두긴 했습니다만 경기력에서는 만족할 만한 그런 경기력은 아니었었는데요.
네.
김한별 선수도 당시 뭐 약간의 발목 부상이 있었습니다만 큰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결국은 이제 국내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삼성생명은 김한별, 배혜윤 그리고 박하나, 거기에다가 또 최근에 이 신예 선수들이 어, 윤예빈 선수 이러한 선수들이 잘해줘야지만 좀 편안하게 경기를 끌고 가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뭐 초반부터 뭐 서덜랜드 선수가 있을 때부터 외국인 선수에게 크게 의존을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 국내 선수들이 이끌어가는 이 쿼터들이 매, 매 쿼터마다 조금 더 집중력을 발휘해야 합니다.
네. 네. 그리고 올 시즌에 홈에서 오 승 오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, 자, 오늘 홈에서 경기를 갖는 삼성생명 블루밍스입니다. 윤예빈, 박하나, 김한별, 배혜윤, 카리스마 펜 선수가 오늘 베스트 파이브로 출전을 했습니다.
네, 지난 경기에 또 김한별 선수가 많은 시간 출장을 하지 않았지만 또 오늘 경기는 스타팅으로 나왔습니다.
네, 원정을 온 케이이비 하나은행입니다. 신지현, 강이슬, 고아라, 백지은과 파커 선수가 오늘 베스트 파이브로 출전을 했습니다. 자, 매치업으로 봤을 때 뭐 밀리지 않는 양팀의 대결이라고 보여지고요. 자, 오늘 경기 주부심 소개해드리죠. 주심의 류상호, 부심의 송세호, 김종국 부심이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. 삼, 사 위 팀, 어, 지금 일, 이 위 팀의 대결도 굉장히 치열한데 삼, 사 위 팀의 대결도 정말 볼만한 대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.
우리은행과 케이비하나은행의 어, 우리은행과 좀 국민은행의 경기였었죠. 예, 케이비스타즈의 경기 일, 이 위 팀의 대결 굉장히 좀 흥미로웠던 경기였었고요.
그렇죠.
오늘 경기도 아마 아주 재밌는 경기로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네.
자, 이 강이슬 선수 직전 경기였었죠. 직전 경기에서 일 쿼터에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었는데 당시 오케이저축은행전 일 쿼터에 강이슬 선수의 득점이 십육 득점, 석점을 네 개나 집어넣었었습니다.
그렇죠. 뭐 토탈, 토탈 득점으로는 이십칠 득점을 해줬고요.
예, 그렇죠.
굉장히.